경솔함과 종교심으로도 세상적 성공은 가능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본문은 사울이 사무엘에게서 왕위를 경고받고 그리고 15 폐위되는데요. 하나님의 폐위, 그 선고를 받는 그 사이에 있는 그런 장입니다. 우린 여기서 사울이 세속적 왕으로는 성공하고 있는 모습을 보지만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셨는지를 구체적으로 알 수가 있는 곳, 이게 바로 본문입니다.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영적인 경솔함이에요. 18절 19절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사울이 아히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궤를 이리로 가져오라 하니 그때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있음이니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할 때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 소동이 점점 더한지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이르되 내 손을 거두라. 내 손을 거두라. 전쟁할지 말지 제사장 통해서 지금 그러니까 하나님께 묻기를 곧바로 포기하죠. 그리고 전쟁의 승리를 위해서 백성들을 어떻게 합니까? 금식하게 합니다. 독기가 오르게 만드는 거죠. 그런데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나중에 진이 빠져가지고 전쟁이 마무리쯤 되니까 배가 고파가지고 짐승을 막 피째로 먹게 되는 그런 범죄를 저지르게 되죠. 뿐만 아니라 어떻습니까? 전쟁에서 승기를 잡은 뒤에 블레셋을 막 추격하려고 할 때는 자기 자녀의 목숨을 담보로 사람들 앞에서 내기를 하잖아요. 하지 않으심에 대해서 원인을 찾으면서 잘못을 알고 돌이키려고 하는 것보다 누군가의 그 책임만 물으려고 하는 그런 사울 왕의 모습, 너무나 경솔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왕으로서 잘못한 것이 없으니까 잘못한 누군가는 그 잘못에 대한 대가를 치르라는 거죠. 상대방의 잘못은 들춰내고 자기적인 모습, 그게 오늘 사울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그렇죠. 자기 눈에 좋은 타이밍, 자기 보기 눈에 좋은 그 타이밍, 승리를 위해서는 잘못된 결정도 아주 합당하게 생각하고 내려버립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불행이 되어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경솔하죠. 둘째는 종교심입니다. 사울은 자신이 왕으로서 백성 앞에 얼마나 떳떳한 사람인지를 증명하려고 했죠. 하나님 앞에 떳떳한 사람이 아니라 백성 앞에 떳떳한 사람인 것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자신과 요나단은 결격 사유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자신감이 똘똘 뭉쳐 있습니다. 평민 이스라엘과 왕족 사울과 요나단을 딱 구분하고 이 전쟁에서 우리가 계속 전쟁을 해야 되는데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물어보잖아요. 평민 이스라엘 자신들이 이스라엘보다 훨씬 더 월등한 존재임을 부각시키려고 하는 의도가 있어요. 어떤 마음입니까? 자신이 얼마나 은혜 입은 자인지를 잊어버렸어요. 왕의 지위가 백성을 섬기라는 지위인 것을 잊어버렸어요. 오직 자신들이 있음으로 이스라엘이 지켜지고 있음을 돋보이려는 거예요. 왕으로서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증명하기보다 자신들이 얼마나 왕가의 자격이 있는지를 알려주려고 하는 거죠. 결국 사울의 마음에는 자기 구원의 마음이 있어요. 이게 종교입니다. 종교는 늘 자기 정당성에 초점을 맞춥니다. 내가 얼마나 헌신적이고 내가 얼마나 희생했고 온전한 사람인지를 증명하려고 하죠. 자신의 의로움에 초점을 맞춥니다. 자신의 결백에 초점을 맞춥니다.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는 누군가의 허물을 더 드러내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되나요? 결국 망신살이 뻗치죠. 사울이 완전 망신을 당합니다. 요나단의 허물이 지금 드러나는 거거든요. 그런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그랬는데 그 꿀을 한번 찍어 먹었다고 지금 요나단이 사울의 명예를 추락시킨 거죠. 결국 어떻게 됩니까? 자신의 명예라고 해요. 이게 종교입니다. 자기 구원을 위해서는 자기 가족까지 희생시키는 것, 그게 종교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런 영적인 경솔함과 종교심으로도 사울이 승승장구했다는 사실입니다. 47절, 48절을 보세요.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 암몬 자손, 에돔, 소바의 왕들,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졌다 얘기합니다. 가는 이스라엘을 건져냈습니다. 이 부분을 보면 약간 충격적이기까지 합니다. 영적인 경솔함이 있잖아요. 그리고 강해야 되는데 이스라엘을 건져내고 왕으로서 입지가 탄탄합니다. 그런데 결과가 뭐예요? 멸망이에요. 사무엘상 15장 가면 하나님 영광이 떠납니다. 하나님이 더 이상 그와 함께하지 않습니다. 세속적 성공이 진정한 성공이 아니라는 것을 얘기해줘요. 사람들을 건져내고 전쟁에서 승리하고 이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는 성공이 진정한 성공이라는 거죠. 끝이 성공이야 진짜 성공인 거죠. 오늘 사울은 영적인 경솔함, 종교심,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없는 아주 위험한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성공이라는 것이 승리, 성공이라는 것이 보호, 때로 이것이 아니고 때로는 실패, 때로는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함, 이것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성공이면 그게 성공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공 그래서 사울의 승리를 기록하는 그 문구들이 나오는데 그 문구 뒤에 나오는 사울의 가족들의 명단을 보는 순간에 결코 우리는 명예롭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사실 요나단, 이스위, 말기수아요. 맏딸의 이름은 메랍이요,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이며. 그것이 결국 가문을 전부 불행하게 만들어버렸다. 차라리 사울이 왕이 되지 않았으면 나을 뻔했다. 이 얘기하는 거죠. 반면에 이런 침울한 상황에 샛별같이 빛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요나단이에요. 오늘 요나단의 공격과 같은 느낌이 있어요. 우린 요나단이 혈기와 철없음으로 이렇게 행동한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런데 잘 보세요. 주목할 점은 성경은 요나단의 이 모습을 이스라엘의 구원자처럼 묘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반복되고 있는데 이 성경은 반복될 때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두고 있거든요. 근데 이 건너갔다는 이 반복된 표현을 왜 했느냐 하면 사울은 전쟁에 앞서서 시간을 들이며 지체하고 있는데 요나단은 하나님 중심적 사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구원 사건을 위해서 움직였다는 것입니다. 전쟁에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오늘 결정적으로 이 요나단의 이 구원 사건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사울이거든요. 성경은 의도적으로 이 사울이 이 요나단의 공격을 알지 못함을 부각시키면서 이 하나님의 구원 사건에 사울이 완전히 배제되고 제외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특별히 요나단의 공격이 구원 사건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의 공격이 믿음에서 비롯됐기 때문에 그래요. 6절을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자들에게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첫째는 하나님께서 우리 구원을 위해 일하신다. 이 믿음. 다 이 믿음. 그리고 결국 믿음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적진을 향해 올라가 싸우는데 적진을 진동시키고 떨게 만들잖아요. 15절 보세요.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쓰나미가 쫙 들어올 때 엄청난 공포와 두려움이 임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딱 두 명이 블레셋 진을 향해 나가는데 영적인 쓰나미, 하나님의 임재가 임해서 엄청난 권세와 능력으로 들어갔더니 공포와 두려움 속에 완전히 블레셋 군대가 지리멸렬해져 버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고지는 점령하기 힘든 법이에요. 필요한 겁니다.
올라가요. 그런데 블레셋 군대를 도륙해버리죠. 무엇을 말합니까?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반드시 하나님의 표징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표징, 하나님의 도우심이 나타납니다. 섬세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결과들이 나타나요. 그것을 보게 됩니다. 내 힘과 내 노력으로 내 힘만큼 내 노력만큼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덧붙이셔서 나타나는 결과들을 보게 되는 겁니다. 저는 2024년 우리가 이 믿음으로 우리 인생길 걸어갖고 하나님 도우심으로 하나님이 덧붙여셔서 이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이 고백을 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23절 이렇게 써 있어요. 여호와께서 그날에 이스라엘이 베다웬을 지나니라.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요나단의 믿음 보시고 이스라엘을 위해 친히 승리를 부어주셨다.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심을 보여주는 겁니다. 사울은 왕으로 서 있지만 이 전쟁에서 완전히 배제되어 있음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영적인 경솔함, 종교심, 위험 상태라는 거죠. 기다리는 삶, 그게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상을 읽으면서 우리가 느껴야 될 것이 있어요. 사울의 이 참담함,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 받았어요. 세속적인 영예를 소유했어요. 그런데 완전히 버림받는 사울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될지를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핵심이 무엇입니까? 사울은 눈에 보이는 대로 행동했고 요나단은 믿음으로 행동했어요. 그것이 다 바꿔버린 대로 행동해서 경솔해졌고 하나님의 타이밍을 무시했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높이는 데 모든 관심이 있는 그런 종교적인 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믿음으로 행동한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행동했어요. 생명을 불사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가 되기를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길로만 가려고 했던 것. 그게 요나단입니다. 결국 사울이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산 요나단이 있어서 그래요. 믿음으로 산 요나단. 만약 그가 없었더라면 결코 사울은 더 이상 승리를 맛보지 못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요나단의 믿음을 보시고 사울의 통치권에 산소호흡기를 붙여준 거예요. 산소호흡기 붙인 중환자처럼 잠시 사울의 통치권을 연장시켜주는 거예요. 결국 본문을 통해서 발견하는 게 무엇입니까? 영적인 경솔함, 결국 그 바탕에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가 있었다는 사실이죠. 절대적인 은혜. 그리고 자기 목숨을 희생할 각오를 가지고 불대와 전쟁을 감당한 요나단처럼 예수님께서 우리를 새 이스라엘로 선택해서 이 땅의 모든 우리 인생의 전쟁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의 전쟁에 참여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속적 성공을 위해 눈에 보이는 대로 선택하고 결정하고 종교심으로 내 이익을 위해서는 누군가 희생하는 것도 꺼리낌 없이 선택하는 그런 사울의 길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생각하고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내가 내 능력과 내 지혜로 지금까지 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내가 지혜 있어서 능력이 있어서 내가 뭔가 갖고 있어서 한 것이 은혜로 제가 선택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제가 선택받아 영광스러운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이런 영적인 경솔함과 종교심으로 채워져 있지 않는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마땅히 가져야 될 그런 섬세한 기다림, 섬세한 인내, 그런 거 없이 그냥 우리가 모든 것을 하려고 하고 선택하고 그러지는 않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은혜를 헛되이 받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슬프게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세상적인 가치관, 이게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느껴질 때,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갖고 살고 있는데 내 인생이 너무나 잘 풀린다고 생각하고 있을 때 조심해야 돼요. 2023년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잘 왔으니 2024년도 그렇게 살아야지. 정말 위험한 선택. 14장 24절 사울을 보시면 참 답답한 얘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전쟁에서 우리는 승리해야 한다. 이것을 포기하고 목숨 걸고 싸워라. 만약 무언가를 먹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게 인생을 살 땐 참 세속적인 가치관에서는 중요한 사즉생, 죽으려고 그러면 살 것이고 살려고 그러면 죽을 것이다. 굉장히 결연하잖아요. 전쟁을 치르면서 왕으로서 얼마나 뛰어난 얘기입니까? 근데 잘 들여다보면 승리를 위한 승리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승리하려는 그 믿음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백성이 피채 짐승을 먹자 뭐라 그럽니까? 너희 왜 이렇게 믿음이 없니? 신랄하게 비난하죠. 신랄하게. 그런데 이 모습을 성경이 무엇이라고 한지 아세요? 35절 이렇게 써 있습니다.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그동안 정말 믿음 없이 살았던 사람이 사울 그 자신이었다. 그게 성경의 지적이에요. 사울은 누구를 책망하고 믿음이 없다고 비난할 존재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세상적인 가치로 가득하고 하나님 나라 가치를 모르던 사람, 그 사람이 사울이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의 진단입니다. 하나님은 그가 백성들 앞에서 보였던 그 행동들, 그것을 믿음으로 보지 않으셨어요. 그는 하나님의 표징을 기다린 적도 없고 믿음으로 살지 못했고 하나님의 구원도 기다리지 못했고 하나님께 물으려고 하다가 묻지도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믿음으로 결단하고 올라가는 삶, 그런 요나단의 삶과는 너무나 다른 이 아버지와 아들의 이 영적인 차이, 이걸 우리가 본문을 보면서 발견해. 믿음으로 목숨을 걸고 살았던 요나단, 이 본문을 비교하면서 십니까? 세상적으로 잠시 성공, 도리어 영원히 멸망하고 마는 거예요. 그게 사울이고, 그러나 세상적으로 위험해 보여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올라가려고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 싸움에 동참하려고 하는 사람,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부어주신다는 겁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우리는 어떤 길을 가야 할까요? 잠시의 성공을 위해 세속적인 선택을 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믿음의 표징도 기다리지 않고 그냥 그런 길을 걸어가면서 세상적으로 사람들이 볼 때는 참 잘 나간다고 얘기 듣는 그런 사람이 될 것입니까? 아니면 영원한 성공을 위해서 믿음으로 걸어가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원하십니까? 먼저 이 땅에 진정한 요나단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시고 참 충성을 보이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길로 온전히 걸어가셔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길을 선택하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 바라보면서 2024년 하나님의 승리가 함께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우리가 세속적 성공을 위해서 영적인 가치를 버리는 사람 되지 않게 하시고 참 믿음으로 인생의 싸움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표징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표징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인생 되게 도와주세요. 그 길을 걷도록 이 남은 싸움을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울처럼 세상적인 가치만 붙들고 영적인 눈이 닫혀있는 선택을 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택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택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향해 하나님 믿음으로 걸어가는 우리 인생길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2024년 우리의 걸음이 믿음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걸음이 믿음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걸음이 믿음이 되어 주께 영광 돌리길 원합니다. 우리의 걸음이 믿음의 걸음이 되어 한 걸음 한 걸음 나가길 원합니다. 요나단을 인정하셨던 하나님, 믿음으로 2024년 걸어가게 하시고 진정한 믿음의 완성자로 세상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바라보며 2024년 예수님과 함께 인생길을 걸어가는 하나님 백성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안에 혹시라도 사울이 가졌던 영적인 경솔함과 종교적인 누군가를 희생해서라도 나의 만족을 추구하려고 하는 이런 종교적인 마음들을 내려놓게 도와주시고, 믿음의 길을 가신 예수님 붙들고 주님과 함께 2024년 걸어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속적인 성공, 영적인 경솔함, 그 사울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2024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진정한 성공이 무엇인지를 생각합니다. 참 믿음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참 요나단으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 붙들고 2024년 믿음의 길 걸어가서 하나님 부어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맛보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가 섣불리 인생 살지 아니하고 믿음의 표징, 하나님의 표징을 쫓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